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 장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우리 함께 삼백이 장 찬송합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밧줄을 끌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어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아멘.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믿음의 여정 함께 동행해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지켜 보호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다 내어 맡기고 아버지 사람의 명철 도취에 의지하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완전하신 지혜와 완전하신 능력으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보살피시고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주님을 온전히 뒤쫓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 듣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쁨과 감사와 만족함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구 장 삼십오 절로 사십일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삼십오 절로 사십일 절. 제가 읽습니다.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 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우리가요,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면 대체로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가정, 교회, 이 정도의 범위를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잖아요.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의 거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일하고 계신 터전인 거죠. 그렇다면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너무 좁게 생각하지 않도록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있다면요, 모든 곳이 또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이런 면에서 오늘 본문 말씀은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다라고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바울이 이 일행들과 함께 계속해서 이동하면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이 모습은 하나님의 나라는 유대인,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라 모든 민족, 모든 온 세상에 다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해서 진행되기 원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거죠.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유대인뿐만 아니라 많은 이방인들과도 폭넓은 관계를 이제 맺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믿음의 사람들로만 국한되지 않고 믿음의 사람들이 이제 계속해서 만나고 또 맺어가는 관계들, 또 복음을 전하는 곳들, 이것이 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러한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믿는 자녀들끼리만 모여 살고 믿는 자녀들끼리만 어울리는 세상을 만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땅끝까지 퍼져나가라. 말씀으로 다스리고 정복해라. 복음 전하고 제자 삼고 하나님 나라 지속적으로 확장시키라. 이 말씀을 주시고요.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 그러한 역사를, 하나님의 뜻을 펼쳐오셨어요. 그렇게 세상 역사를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자꾸만 우리끼리 우리끼리 하면서 우리끼리만 모여 살기를 좋아하죠. 하나님은 언제나 자녀들에게 땅끝까지 퍼져나갈 것을 명하고 계시고요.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 또한 계속해서 일하고 계세요. 그래서 바울도 또 그 일행들도 이 일을 감당하면서 이것저것 부지런히 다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복음 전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이제 에베소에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고 있어요. 오늘 말씀 전 내용을 보면 은으로 아데미의 시장을, 신상을 만들어 팔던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이 같은 일에 종사하던 모든 사람들 다 모아요. 그래서 바울과 선교팀 일행을 위협하는 일이 생깁니다. 그들은 무엇을 주장했냐면 바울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자신들이 하는 그 일에 큰 해를 끼쳤다, 손해를 끼쳤다. 그 주장하면서 사람들을 아주 조직적으로 선동해요. 그래서 아주 큰 소동을 지금 일으킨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데메드리오 일, 데메드리오와 그 모은 사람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온 군중들이 바울 일행인 이제 가이오 그리고 아리스다고 이 두 사람을 붙잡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연극장으로 다 몰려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 광적으로 소리를 지르는데 두 시간 동안이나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그 와중에 서기장이 무리를 안정시키는 말을 하는 것으로 이제 시작을 하죠. 삼십오 절로 삼십육 절 말씀 봅니다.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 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어, 여기 나오는 서기장은요, 로마의 관리는 아닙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이제 에베소시의 시장 정도, 어, 그곳에 있는 원주민들이 있지 않습니까? 원래 살던 시민들이 그 가운데 이제 서기장을 이제 뽑은 거죠. 그래서 시장 정도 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전체 에베소 시를 이제 책임지고 있단 말이죠. 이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에베소 사람들아, 우리 에베소 시는 당연히 아데미와 제우스를 모시고 있어. 이것은 어느 누구도 부인하지 못하는 것이다. 우리는 끝까지 아데미와 제우스를 섬길 거야. 그러니 너희는 너무 불안해하지 말아라. 요동칠 필요가 없다. 이런 취지로 성난 군중들의 마음을 지금 안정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무 흥분하지 말고 하나하나 이성적으로 차분하게 한번 생각해보자. 이 뜻으로 이제 말을 이어가고 있어요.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입니다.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서기관은 지금 군중들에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이제 아리스다고가 붙잡혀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가리키면서 말하는 거예요. 군중들에게. 이 사람들이 신전의 물건을 훔쳤냐? 그거 아니지 않냐? 또 우리가 섬기는 아데미 여신을 이 사람들이 비방했냐? 아니지 않냐? 이들은 그저 자신들이 믿는 것을 전한 것뿐이야. 그러니 내가 어떤 불만이 있거나 어떤 피해가 있어서 정말 그들을 고소하기를 원한다면 우리에겐 정기적으로 열리는 재판날이 있어. 그 재판날에 정식으로 재판을 요청해라. 또 로마 총독들이 있지 않냐. 너희가 요구하는 바를, 너희들이 원하는 바를 요구하면 돼. 이렇게 서기관이 지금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재판을 요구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삼십구 절 말씀 봅니다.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민회는 이제 에베소 시민들이 뽑은 시의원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는 로마 제국이 이제 다스렸죠. 그러나 에베소의, 에베소시의 자치권을 어느 정도 허락했단 말이죠. 그래서 그들이 시의원들도 직접 뽑고 구성되어 있는데 시민들은요, 그 합법적으로 민회에 참가할 수 있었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요구사항을 직접 말할 수 있었다고 해요. 지금 서기관은 이렇게 여러 방법들이 있어. 너희가 좋은 것을 선택해서 문제를 해결하면 되지 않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결론을 내리죠. 사십 절입니다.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지금 대부분 이 모인 군중들은요, 왜 모였는지조차도 잘 몰라요. 더구나 정식으로 고소하는 게 아니라 그저 큰 소동을 피우고 있잖아요. 막 소리만 질러대요. 그래서 이제 서기관은 이것을 로마 당국이 문제를 삼게 되면 우리 에베소에 상당히 큰 타격이 있을 수 있다. 어, 그렇게 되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에베소 시민들이 다 당할 수밖에 없어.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그들을 이제 설득해 나가는 거죠. 로마 당국은요, 어, 소요 사건을 상당히 심각하게 처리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반역이라든지 로마 제국을 어지럽힐 만한 일들, 이런 것들은 상당히 이제 강하게 처리를 했죠. 그래서 서기관은 우리에게 좋을 거 전혀 없어. 로마 당국이 알 경우에는 이게 상당히 심각해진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지혜를 좀 발휘해서 너네들도 좀 생각해보고 나중에 너희들이 재판을 하길 원하고 하면 정식으로 절차 밟아서 차근차근 이루어가자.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모인 사람들을 다 돌아가도록 한 거예요. 덕분에 바울 일행은 이제 그 자리에서 풀려나죠. 어떤 해를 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꼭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만 도움을 받는다라고 하는 생각을 깨뜨리고 계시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지금 이 서기관이라고 하는 사람도 믿음의 사람은 아닙니다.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거죠. 또 아리스다고와 가이오를 붙잡고 사람들이 갈 때 바울은 다행히 그 자리에 있지 않았어요. 그 연극장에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관리인들이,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 믿음의 형제 자매들은 아니에요. 바울과 친분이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미리 바울에게 알려주죠. 가지 말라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온 세상의 주인 되세요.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키고 보호하는 도구로 하나님께서 지금 사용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계신 거거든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믿음의 폭을 하나님께서 넓혀주신다고 생각해요. 시야도, 시야도 넓혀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주인으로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이끌어가고 계시다. 이것을 보고 기대하도록 인도하고 계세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정말 넓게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또 응답을 기다릴 때가 있죠. 아, 이번에 어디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올까? 그러면서 우리가 각자 갖고 있는 바람이 뭡니까? 아, 이것은 요렇게 되면 좋겠고, 저것은 저렇게 되면 좋겠고, 아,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도와주면 좋겠다. 내가 좋아하는 방법, 또 내가 원하는 길들만 생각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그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만 기대하면서 목을 빼고 기다려요. 그런데 생각하고 기대했던 대로, 기대했던 대로 해결이 안 되게 되면 우리가 어떻습니까? 낙심하죠. 아, 이제 큰일 났다. 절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방법으로만 사용하지 않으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곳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오고요. 전혀 생각하지 못한 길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인도하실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순간에도 낙심하거나 실망하거나 주저앉을 필요가 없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죠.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지혜롭고 더 안전하고 더 좋은 길, 이것을 이미 예비하고 계세요. 그거 열어주시는 거예요. 아마도 가이오와 아리스다고 이 두 사람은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또 인도하심을 받는 데 있어서 정말 시야가 넓어지고요, 믿음이 확장되는 좋은 계기가 되었을 것 같아요. 지금 서기관이 어, 지금 어, 따지고 보면 가이오와 아리스다고 이 사람들의 입장에서 지금 일들을 풀어간 것 아니겠습니까? 또 바울의 이야기를 나중에 듣다 들어보면 어, 믿지 않는 그러한 손길을 통해서 또 바울도 지켜주시고요. 하나님의 사람은요, 단지 내가 알고 있는 것, 세상이 가르쳐준 길, 이것만 바라보면서 소망을 갖고 살아가지 않아요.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대상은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소망을 두어야 하는 분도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하나님이신가, 이것을 우리가 아는 만큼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바는 정말 커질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실망하지 않을 수 있어요. 만약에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던 것이 오지 않는다, 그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동시에 우리는 아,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실 거야. 내가 나에게 있어서 좋은 것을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주실 거예요. 그래, 지금은 내가 이 일로 인해서 뒤처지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결코 나를 뒤처지게 만들지 않으실 거야. 아, 이 문이 닫혀도 괜찮아. 하나님이 이 문을 닫으셨다면 또 다른 문을 열어주시지 않겠는가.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떤 길로 인도하시든지 간에 부드럽게 순종하면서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우리는 될 수 있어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해 주십시오, 이것이 제게 가장 좋겠습니다 간구했는데 이루어지지 않으신 것이 있으신가요? 마음, 마음 상해하지 마시기 바래요. 하나님 정말 크신 하나님이세요.
일이 내 생각대로, 내 기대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방법 아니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길 아니라고 하시는 거예요. 또는 지금은 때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요, 더 좋은 것을 너에게 주고자 하는데 너무 보잘것없는 것을 기대하고 그것만 의지하지 마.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 보실 때 가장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거예요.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것이라고 우리가 믿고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만큼도 우리가 큰 생각, 큰 믿음을 갖고자 애를 써야죠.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터전입니다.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다 자유자재로 사용하시면서 일하세요. 언제나 우리가 기대하고 생각했던 것보다 더 아름다운, 더 크고 놀라운 그 일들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어느 경우든 낙심하지 마시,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심과 선하심과 완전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믿고 의지하고 오늘도 인내하시면서 주님과 함께 전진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생각하고 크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고백하고 또 계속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